복된 가정을 위하여 오늘도 기도하는 새벽이 되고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한 남편이라는 제목입니다. 사실 어제도 그 나눌 내용들이 참 많았는데 제가 아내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오늘 남자로서 남편으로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이십오 절 우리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십오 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것 같이 하라. 우리가 결혼을 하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데가 없습니다. 아, 그냥 결혼식 준비하느라고 뭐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몇 개월. 그런데 그냥 한번 결혼식하고 그 가정이 아름답게 행복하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참 오랜 시간 이 두 부부가 한 몸을 이루고 혼자 사는 것도 쉽지 않은데 두 사람이 한 가정을 이루면서 산다는 거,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닌데 어디서도 이걸 가르쳐 주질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할 일은 계속해서 우리 아내의 역할이 뭔지, 남편의 역할이 뭔지, 또 어떻게 하면 두 부부가 또 그 가정에 허락하신 우리 자녀들과 함께 행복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복된 가정으로, 복된 부부로 세워질 것인가를 우리 교회에서 말씀해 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삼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부부가 이제는 부모를 떠나는 것이죠. 어, 이것만 가지고도 우리가 할 이야기가 참 많, 많습니다. 네, 부모님들 자녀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 알지만 이제는 부모를 떠나서 어, 남자 여자가 한 가정을 이룬다. 그 이제 부모님들이 터치하지 말아야 돼요. 미국 같은 데 보면 굉장히 철저합니다. 아주 이럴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근데 잘 살거든요, 또. 네, 열여덟 살만 되면 이제는 성인 취급을 하고 스물한 살 되면 뭐 어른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보면은 막 서른 살, 마흔 살, 심지어는 막 오십이 돼도 이 자녀처럼 아이처럼 이렇게 품고 하는, 아, 그러니까 그 자녀로서 또는 가정의 가장으로서 배우자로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남편 되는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어떻게 어, 살아야 할 것인지, 성령 충만하여서 어떻게 남편 역할을 잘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 먼저 우리 남자들이 가진 아, 두 가지 개발되지 않은 특징이 있는데, 한 가지는요, 좀 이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자기중심적이에요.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남성들은 그 남을 배려하는 것이 좀 약합니다. 네, 나를 따르라 막 싸우고, 뭐 장난감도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아이들은 소꿉장난하고 인형놀이하고 이렇게 사랑해주고, 남성들은 그게 약간 부족하거든요. 자기 중심적입니다. 밥을 먹을 때도 자기가 먹고 싶은 것, 또 저만 그럽니까? 어, 배려도 잘 못하죠. 예, 그냥 다 차려놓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막 배고프면 배고픈 대로 어, 본인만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남성들에게는 있지 않습니까? 교회 올 때도 그렇게들 많이 다툰다 그래요. 아내들은 뭐 머리도 하고 옷도 입고 화장도 해야 되고, 근데 남편은 벌써 성경책 끼고 삼십 분 전부터 기다리잖아요. 빨리 가자고. 또 한 가지, 이 남자들이 특별히 우리나라 남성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가 특권의식입니다. 어려서부터 아들 아들, 그래서 나는 남자다. 예. 아, 본인들이 남성으로서 어떤 우월감. 근데 성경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남자 여자를 동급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내들에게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것도 상하관계가 아니라 똑같은 어, 부부예요. 그러나 아내로서 남편 존중해 주도록 어, 복종하라, 이건 권한을 주라는 것입니다. 가정의 질서를 위해서 하나님이 남편을 통해서 그 가정을 이끌어가게 하셨기 때문에, 남편이 이제 없으면 아내가 그 역할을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동급이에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 안에서 남자나 여자나 다 하나가 되었다. 이방인이나 자유인이나 다 하나가 되었다. 그러니까 노예제도도 다 그 말씀 때문에 제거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민주주의도 뭡니까? 다 하나라는 것입니다. 노사 간의 갈등도 사실은 말씀대로 하면 예, 뭐 종이나 상전이나 다 서로 존중하고 어, 하도록 성경이 말씀을 하는 거죠. 부부관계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 뭡니까? 그 유교 사상의 영향을 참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남성 중심으로 그냥 남자만 사람 대접을 받지, 지금은 많이 달라졌지만 그 남자들에게는 그 나 아니면 안 된다, 이런 이기적인 특권 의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어느 정도 필요는 하죠. 그래서 아내들이 그냥 남성들 존중해주고 자신감이 생겨야 가정 밖에 나가서도 자신 있게 주어진 일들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자신감이, 이 이기심이, 이 특권의식이 너무 강해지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럼 배우자가 안 보이는 거예요. 배우자를 막 진짜 취급하고 심지어는 가정폭력을 휘두르고. 근데 성령 충만한 가정의 남편은 어떤가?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과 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과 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예수님과 교회 관계를 말씀은 하는 거지만 그 관계를 보면서 아내와 남편, 남편 아내의 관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남편들에게 주시는 말씀인데, 오늘 읽으신 이 본문을 요약을 하면 성령 충만한 남편은요, 아내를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듯이, 예수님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셔요? 너무너무 사랑하셔요. 왜냐하면 피값 주고 사셨다. 그 말은 본인의 생명을 주고 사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 지금도 성령으로 와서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기뻐 받으실 뿐만 아니라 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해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교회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처럼 남편은 아내들을 사랑해 줘야 된다. 그럴 때 여러분 그 남편에 대한 존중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들이 남편을 복종할 수 있는 것이죠. 첫 번째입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해야 하느냐? 목자가 양을 돌보듯이 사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목자가 아내를 사랑하듯이. 한번 보실까요? 이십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와 함과 같이 한다. 잘 보호해줘요. 이게 꼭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여자분이 그 자기 친구들하고 이렇게 모임 갔는데 친구들이 막 부러워하는 거예요. 너, 너 좋겠다. 왜? 하, 남편이 뭐 비싼 귀걸이도 사주고 가방도 사주고 옷도 사주고 뭐 좋은 차도 사주고, 야 부럽다 좋겠다. 근데 정작 이 여자분은 그러는 거예요. 야 좋아 보냐? 행복해 보이냐? 하나도 행복하지 않다. 왜? 우리 남편이 나를 짐짝 취급하거든. 사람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물건 취급을 한다. 여자분들은 참 민감하지 않습니까? 섬세합니다. 어, 우리 뭐 엠비티아이 그 성격 유형도 살펴봤는데 오감도 있지만 육감이 있다. 여성들은 보면은 그 오감 외에 또 다른 감각이 잘 발달된 것 같아요. 그래서 잘 압니다. 눈치도 빨라요. 이 사람이 날 사랑하는지, 사랑해도 그냥 겉도는 사랑인지, 아니면 날 짐짝 취급하는지, 말만 사랑한다 그러지 정말 예, 나를 사람 이하의 취급을 하는지, 아니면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듯이 나를 정말 아껴주고 사랑하는지 그 여성분들이 잘 안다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삼십일 절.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부모를 떠나왔거든요. 남자도 그렇지만 아내도 사랑받던 공주가 이제는 이 남편을 의지해서 한 가정을 이루게 되었는데, 그 남편은요 아내를 정말 목자처럼 잘 돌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편에게 사랑을 느낄 정도로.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의 말씀을 합니다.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내가 그것에서 취함을 어, 입었음이라.
그러니까 남편이 할 일은 자기 뼈에서 만들어진 그 여인을 위하여서 땀도 흘리고 수고도 하고 사랑을 하되 목자처럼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근데 여기 누구든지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않은 자는 믿음을 배반한 자요 했는데, 누구든지라는 이 원어는요, 남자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남자들. 경제적으로 또 여러 모양으로 자기 아내를 목자가 양을 돌보듯이, 목자 없으면 양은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한 자세로 아내들을 잘 돌봐줘야지, 그냥 아내를 내팽개치고 짐짝 취급하고 알아서 잘하겠지 이렇게 해버리면은요, 성경에 뭐라고 말씀을 해요? 이건 믿음을 배반하는 자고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다. 어떻게 아멘을 하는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세요. 다 여자분들만 앉아계세요. 초등학교 때 우리 운동 경기 하면은 발 묶고 이렇게 뛰는 거 알지 않습니까? 발 맞춰서. 자기 혼자 막 가면 되는 게 아니에요. 옆에 있는 사람이 쓰러지든지 쓰러져서 피를 흘리든지 따라와 그러고 막 가는 게 아니라 가기는 가죠. 그러나 더디 가고 힘들게 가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피투성이인데 그 한 사람이 누구예요? 나 자신이거든요. 그 남성들은요, 지금 내 아내가 하나님이 발 묶어서 운동회 때 같이 뛰도록 한, 내가 정말 잘 목자처럼 양 돌보듯이 이렇게 살펴주면서 같이 가야 되는 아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서로의 차이점을 알고 잘 돌보고 섬겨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성분들이라도 아멘을 좀 해보세요. 아멘. 우리 잘 아는 지미 카터 대통령이 얼마나 훌륭한 대통령입니까? 막 그냥 구십 세 넘도록 아이들을 가르치고 백악관에 가서도 비행기 타고 와서 주일학교 가르치고 은퇴하고도 집짓기 운동하고 아주 귀한 분이죠. 근데 그 아내 되는 로자린 여사, 이분하고 성격이 그렇게 안 맞았다 그래요. 지미 카터 대통령은 굉장히 정확한 분이었다고 합니다. 시간을 딱 지키고 엄하게 모든 게 십 분 전에 딱 준비가 돼 있어야 되고. 근데 이 로자린 여사는요, 항상 느긋한 거예요. 항상 늦어요. 아, 대통령인데 십 분 전에 가야 되는데 정지가 돼서도 이제 막 준비하고 막 그러니까 지미 카터 대통령이요, 마음이 참 아팠다 그래요. 신경이 곤두세워지고 그런 아내를 보고 한국 남자도 아닌데 빨리빨리를 외치고 계속 다투는 거예요.
어, 모임만 갔다 오면 싸우고. 근데 한 번은 지미 카터 대통령이 기도하다가 이런 깨달음을 얻게 된다고 합니다. 아, 대통령 부인이지만 아무리 재촉해도 태어날 때부터 이 로자린 여사가 가지고 있는 그 성품이, 성격이 느릿느릿한 아, 그러한 성격이구나. 그래서 어느 날 생일을 맞이했는데 생일 카드에다가 지미 카터 대통령이 이렇게 썼다 그래요. 여보, 앞으로는 시간에 구애받지 말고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신 그 모습 그대로 여유를 갖고 느릿느릿해도 내가 이해하겠습니다. 그랬더니 노자린 여사가요, 난리가 난 거예요. 내가 평생 당신에게 받은 그 어떤 생일 선물보다 최고다. 왜? 그런 자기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줬기 때문에. 놀라운 것은요, 그렇게 받아주니까 싸울 일이 없어요. 노자린 여사도요, 자기를 그렇게 아껴주고 돌봐주는 그 지미 카터 대통령의 마음을 알게 된 후부터는 시키지도 않았는데 막 그냥 빨리빨리 하지도 않았는데도 오히려 본인이 더 조심을 하고 시간도 잘 엄수하는 그러한 부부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여러분, 부모를 떠나 독립을 했습니다. 남편은요, 아내 돌보기를 정말 목자가 양을 돌보듯이 정말 사랑하고 아껴줄 수 있는 그런 성령 충만한 남편들이 되시기를 오늘 아침에 기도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이십팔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십팔 절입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여기 보니까 남편이 아내를 목자처럼 사랑해야 하고 두 번째는 어떻게 사랑해야 한다고 한번 따라합시다. 나를 사랑하듯이 사랑해야 합니다. 아까 남편들의 특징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기적이거든. 자기중심적이거든. 그러니까 자기를 아끼고 사랑하는 만큼 아내도 사랑해 줘야 된다. <laughs> 네. 자기가 자기 사랑하는 거 한 반만 사랑해도 아마 아내 되는 분들은 아멘 할 겁니다. 얼마나 남편들이 자기 관리를 잘합니까? 성경에 보니까 우리 아내를 가리켜서 뭐라고 말씀을 하는가? 연약한 그릇이다 그랬어요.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이런 말씀이, 아, 이런 말씀에 아멘 좀 하시네요.
연약한 그릇인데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연약한 그릇과 같은 아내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받을, 하늘나라 가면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부부가 한 몸이 됐으니까 나 혼자 박정원 목사 이러고 상 줄 것이 아니라 너 반쪽 어디 갔어? 공경 삼 호 찾을 거예요. 한 몸이니까. 근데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동안에도요, 나만 생각해서는 안 돼요. 아내를 나처럼 정말 아끼고 사랑하고. 근데 아끼지 않고 사랑하지 않으면 아내 마음이 상처가 되는 거예요. 그 마음에 아름다운 것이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돼요? 쓰레기 같은 감정들, 아픔들. 그러니 여러분, 아내에게서 뭐가 좋은 것이 나오겠어요? 계속 잔소리하고 쓴소리 나오고 쓰레기 같은 말이 나오고, 남편에게 복종이 어디 있어요? 어, 나 쓰레기 취급해? 당신도 쓰레기가 되라. 그러니 여러분, 그 남편은요, 보석을 끌어안고 사는 게 아니라 쓰레기를 끌어안고 사는 거예요. 그 아내에게 여러분 사랑도 못 받고 존경도 못 받고, 그럼 밖에 나가면 어때요? 쓰레기 취급받는 거예요. 그 성경의 말씀을 합니다. 이십팔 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그 말씀을 준비하다가 제가 벌써 몇 년 된 겁니까? 구십팔 년도 제가 장가 갔으니까 아, 이십오 년 정도 됐나요? 네. 그 이제 뭐 귀금속 준비하러 가잖아요. 반지나 뭐 이런 거 보려고. 그 제가 아는 분 거기를 갔더니 야, 이 다이아몬드를 쫙 보여주는 거예요. 뭐 비싼 다이아몬드 했다는 것이 아니라. 근데 여러분, 그 다이아몬드를 꺼냈는데요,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아, 뒤에 창고가 있는데 바로 뒤에 있는 것도 아니에요. 어디 문 열고 들어가더니 거기서 이렇게 뭐에 싸갖고 와갖고 싹 보여주고, 뭐 이거는 크기가 이거, 이건 이거고, 뭐 값은 이렇고 이렇고. 아, 그러더니 또 이걸 딱 싸갖고 고이 고이 금고에다가 탁 집었는데, 여러분, 아내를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 이 정도만 되면 우리 자녀, 자녀들이 아내들, 아내들이 아마 눈물 나지 않겠습니까? 아닌가요? 짐짝 취급하면 좋겠어요?
쓰레기 취급하면 좋겠습니까? 다이아몬드 취급하듯이. 할렐루야. 자기는 막 그렇게 아끼잖아요. 막 깨끗이 씻고 뭐 좋은 거 먹으려고 그러고. 근데 아내가 뭐 어떤 상황인지 전혀 배려도 하지 않고 생각지도 않고 사람 이하의 취급을 하면 자동차를, 여러분 자기 자동차다 비싼 자동차도 얼마나 닦고 아끼고 합니까? 근데 고장난 자동차처럼 아내는 그냥 뭐 폐차처럼 어디가 찌그러졌든지 고장이 났든지 망가져서 달리지도 못하고 연료도 다 떨어져 있고 짐짝 취급해버려서야 되겠습니까? 인터넷에서 어, 퍼온 남편에게 듣고 싶은 말 베스트 오가 있어요. 보니까 아내가 듣고 싶은 말 다섯 가지인데 첫 번째는 사랑해요. 이 말을 가장 듣고 싶대요. 우리 남자들 분 한번 따라합시다. 사랑해요. 예. 이때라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미안해요. 이건 왜 또 안 따라하세요? 미안해요. 사랑해요. 미안해요. 세 번째가 외식해요. <laughs> 같이 식사해요. 그리고 반찬이 맛있어요. 다섯 번째, 내가 아이들하고 놀아줄 테니까 여보 수고 많았어요. 오늘 좀 푹 쉬어요. 내가 오늘 육아 담당할게요. 이거 참 어렵습니다. 예. 경험해서 지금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뛰고 왔는데 또 애를 내가 봐야 되는, 그냥 쉬고 싶거든요, 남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쉬고 싶으면 아내도 쉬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겠는가. 보석 다루듯이 내가 좀 피곤하지만 여러분, 여보 오늘 수고했으니까 내가 좀 돌봐줄게, 좀 쉬어요. 그럼 아내가 그냥 막 저라도 막 기쁠 것 같아요. 문제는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그런 남편 되기를 이 아침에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사랑받고 있는 느낌을 아내들이 받고 싶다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오늘 성경 본문에 보니까 목자처럼 아내를 돌봐주고 자기 자신을 아끼듯이 돌봐주고 사랑해주고, 마지막 세 번째는 제사장처럼 아내를 돌봐줄 수 있어야 된다. 우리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것 같이 하라. 그러면서 이십육 절, 이십칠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이 교회를 그렇게 흠이 없는 그 아름다운 교회 되기를 원하는 이 모습 이대로 남편들도 가정의 제사장이 되어서 특별히 아내, 아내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내의 흠이 보이면 그걸 막 들춰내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여자분들은 보통이 아니거든요. 딱 민감성이 있어서 한마디 듣고요, 캐치를 하는 거예요. 아, 나를 우습게 여기는구나. 어? 그러면 막 한마디 잔소리하면 여자분들이 지, 집니까? 그냥 막 두세 마디 더 막 하죠. 근데 그것이 아니라 남편이 정말로 아내에게 그런 약점이 있고 잘못한 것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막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끌어안아주고, 내 흠집인 양 내가 대신해서 아내를 위해서 중보기도 해주고 새벽기도 나와서 눈물 흘리면서 아내를 위하여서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있다. 아내가 감동받지 않겠습니까? 야, 우리 남편이 제사장 역할을 해주네. 우리 가정에 악한 것이 틈타지 못하도록 하, 가정을 지켜주고 기도해주고 우리 자녀들을 말씀으로 양육해주고 가정예배를 드려주고. 여러분, 이거보다 귀한 남편의 역할이 어디 있겠습니까? 또 말씀드리지만 쉽지 않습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특별히 남성분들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정말 목자처럼 우리 아내를 잘 돌봐줄 수 있는 그런 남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내가 나를 사랑하고 아끼는 것처럼 우리 아내의 그 연약함을 바라보면서 소중히 여기고 사랑해주고 배려해주게 하시고, 그리고 제사장 역할처럼 좀 부족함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교회를 갖고 가듯이 주의 보혈 의지해서 우리 아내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을 정말 예수의 피로 다 덮고 기도해 줄 수 있는, 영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남편들이 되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복된 부부가 되고 복된 가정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